맞아요.
근데 사유리 씨의 그런 뭐 성격적인 뿐만 아니라 말도 굉장히 화제가 되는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말들 보면 예, 진짜 네.
뭐 수박, 가슴이 수박 같다고 하는 거? 아, <laughs> 거짓말이요.
<laughs> 네.
음.
그래서 말들이 보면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좀 버릴 게 없는 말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명언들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음.
이게 어떤 말인지도 한번 볼게요.
네. 음.
내 인생의 조종석은 너의 자리다. 남에게 그 자리를 맡기는 순간부터 목적지를 잃어버린다. 또 다음 것도 한번 보실까요?
네.
네, 다음 게
뭐 있어요?
한번 네, 또 있어요.
네.
어, 이건 한번 사유리 씨 직접 읽어주세요.
제가 읽을게요. 밥 사주는 게 싫은 게 아니라 당연히 내가 사, 살 거라고 생각하는 게 싫다.
어,
이거는 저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밥이만 아니라 뭔가 해주는 게 너무 좋아요. 보주는 게 좋은데 상대가 그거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면 너무 섭섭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거는 모든 사람이. 그래서 뭐 밥 사달라 이런 건 아니라 정말 보주는 마음이 괜찮지만 그거를 이용하는 것처럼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음.
사람 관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말이네요. 또 다음 말도 있습니다.
네. 네.
네, 현재 어려운 문제에 맞서고 있는 사람들에게 힘내라는 말을 하기가 두렵다. 어, 이건 무슨 말일까요?
저는
이제 힘을 내셔야 되는데.
저는 친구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음,
어, 괜찮아, 잘 될 거야, 힘내. 이거는 정말 상처를 받고 힘들는 사람한테는 무서워서 말이 못 돼요.
왜요?
왜냐하면 저는 그런 이야기 들으면 아, 저를 정말 제 슬픔이 이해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깊게 안아주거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게 훨씬 마음에 와닿을 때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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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렇구나.
음.
그 청춘들이 사실은 힘내야 할 시기니까 그러면 청춘들에게 어, 이 말 말고 다른 말을 해준다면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이 말 대신에 힘내라는 말 대신에.
아, 저는 음, 뭐, 뭐가 있을까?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음, 뭐가, 뭐가 있을까?
네. <laughs>
깜짝이 하면 모르겠네.
음.
근데 나는 시간 지나면 시간, 시간 지날 때까지 모른다고 생각해요.
어.
정말 지금 바로 앞에서 좋은 일이 있다고 생각해도 시간 지나면 그거 좋은 일이 아닐 수도 있고요.
음.
지금 당장 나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시간 지나면 좋은 일이 더 많아요. 저는 인생이 길다고 생각해요. 앞, 앞, 네.
음.
그래서 저는 만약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남자친구가 도망갔어. 너무 울었어요. 슬펐어. 밥도 못 먹었어. 근데 지금 생각하면 저랑 안 맞는 남자야. 음.
어.
그러니까 그때는 헤, 헤어지는 게 너무 힘들었지만 시간 지나면 다르게 느끼고 지금 생각하면 헤어지는 게 잘했다고 생각해요.
어.
음.
그때는 뭐 취직도 그렇고, 그쵸? 뭐 오디션 보고 떨어진 것도 그렇고, 근데 결국엔 말씀하신 게 다 자기에게 맞는 것을 찾아가는 과정이네요.
네. 음. 음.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실생활에서 유용한 명언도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관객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뭐요 이거? 이거 티비에서 말하는 거잖아요.
네.
그 말, 말씀하세요.
아, 이거는 제가 읽기가 좀 그래서 관객분들 같이 읽어달라고 했습니다. 오늘 스키니진 입고 오신 남자분들 계신가요?
있어도 손이 <laughs>
입고 오신 남자분들. 아, 네네.
힘들죠.
없네요, 없네요. 그래서 저도 오늘 스키니 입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음.
네.
스키니 아니요?
네, 아니에요.
아, 섭섭하네.
다행입니다. 네. 어, 이거는, 이거는 어떤 이야기예요? 스키니 진을 입으면 거기에 안 통한다?
야, 아니 이거 반성해서 하는 건데 스키니 진스를 입으면 뭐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남자가 스키니 진스 입는 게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요.
네. 음, 음.
왜냐하면 화장실 갈 때나 뭐 걸어서 있을 때나 너무 힘들어 보이잖아요.
네네.
여자랑 다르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예요. 피가 안 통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엄마 마음이에요. 네, 아, 네, 아, 네, 엄마 나이가 있으니까.
어, 그래요. 엄마 마음. 왜요, 왜요? 근데 사유리 씨의 논리에 따르면 그럼 스키니진이 나랑 더 잘 맞고 나에게도 잘 어울리면 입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입어도 되는데 너무 자, 작은 바지를 입으면요 피가 안 통하니까 이따가 힘들어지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아, <laughs> 아, 보기는 맛있는데 걱정을 한다는 거죠.
보기는 멋있죠. 보기는 멋있죠. 그냥 걱정하는 마음이 있어요.
네네. 네, 그렇죠.